10월 10일 리포트 총정리, 3분기 실적 프리뷰 and 4분기 투자 전략. 안녕하세요, 바다상어입니다. 오늘은 10월 10일 증권사 리포트 핵심 요약 종목을 한눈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3분기 실적 프리뷰와 4분기 전략, 그리고 다음 테마의 주도주는 무엇일지 지금부터 빠르게 살펴보시죠. 먼저 전력 관련 종목입니다. HD현대일렉트릭 그리고 LS에코에너지 두 종목 모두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확대의 핵심 수혜주입니다. 3분기 실적은 각각 영업이익 2천억 원대, 매출 4,800억 원 수준으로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였고, 특히 중동 북미 전력망 투자 확대가 내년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다음은 전장 대표주 현대모비스입니다. 3분기 매출 15조 9천억 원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지만 미국 관세 부담으로 이익은 일시적으로 주춤했습니다. 하지만 전동화 부문 흑자 전환, 그리고 IRA 보조금 효과가 본격화되고 있어 4분기부터는 다시 실적 반등이 기대됩니다. 그리고 LG이노텍은 아이폰 16 모멘텀과 자율주행 전장 부품 매출이 동시에 증가하면서 2026년부터 완전한 전장 기업으로 변신 중입니다. 전장 부품주는 10월 조정 이후 11월부터 IRA 수혜, 전동화 성장주로 재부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리포트에서 가장 눈길을 끈 건 대웅제약입니다. 3분기 영업이익 507억 원, 나보타 수출은 안정적이고 GLP-1 기반 비만 패치 임상 승인으로 새 성장축을 확보했습니다. 기존의 톡신 기업에서 이제는 비만 치료 플랫폼 기업으로 변신하는 단계입니다. 내년 1분기 임상 결과가 나오면 GLP-1 테마주 2차 랠리의 중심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은행주는 여전히 배당과 자사주 매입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KB금융은 CET1 비율 13.85%, 업계 최고, ELS 과징금 리스크 완화, 배당 수익률 약 4%로 가장 방어적인 고배당 가치주로 꼽힙니다. 3분기 순이익은 1.57조 원으로 안정적이며 리스크 요인이 해소되면서 연말 배당 시즌에 맞춰 가치주 랠리 기대감이 높습니다. 조선 업종은 한화오션과 삼성중공업이 중심입니다. 한화오션은 수주잔고 88조 원, 영업이익 2,400억 원 예상. 삼성중공업도 LNG 운반선 플랜트 수주 증가로 실적 개선세 지속. 두 종목 모두 고부가 군함 LNG 선박 중심의 안정 성장 구조를 갖췄습니다. 철강에서는 현대제철이 돋보였습니다. 중국산 반덤핑 관세 부과로 국내 가격 경쟁력 회복, 스프레드 개선, 4분기 이익 반등이 유력합니다. 경기 방어형 철강주로서 매수 구간으로 평가됩니다. 네이버는 두나무 편입 및 AI 협업으로 결제 디지털 자산 생태계 확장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11월 DIN25 행사에서 AI 검색 로보틱스 로드맵이 공개될 예정이라 단기 모멘텀도 강합니다.
카카오는 구조조정이 마무리되며 톡비즈 콘텐츠 비용 절감으로 수익성이 회복 중입니다. AI톡, 카카오워크 등 신규 서비스는 내년 상반기 성장 동력으로 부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플랫폼주는 지금이 조정 끝 구간. 11월 AI 이벤트 이후 단기 반등 가능성이 높습니다. SK텔레콤은 더 이상 단순 통신사가 아닙니다. AI 인프라 기업으로 전환 중이며 데이터 센터 IDC 5G 안정 매출을 기반으로 AI 서비스 수익이 더해지는 구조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배당 안정성, AI 인프라 성장성이 공존하는 종목. 10월 시장은 3분기 실적보다 4분기 turnaround 기대감을 선반영하는 구간입니다. 올 AI 전력망 인프라, 전략망 테마, 2 전장 배터리 중심의 실적 개선주, 3 과징금 리스크 해소된 금융주, 4 GLP-1 비만 패치, 바이오주, 이 네 가지 라인이 수급축을 형성 중입니다. 실적과 정책 모멘텀이 겹치는 종목에 집중하세요. 오늘 리포트 요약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블로그 바다상어의 주식플로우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